2위 추격이 가시화되고 있는 중요한 시기. 주전 포수인 정상호가 부상으로 인해 선발에서 빠졌다. 25일 경기 도중 홈으로 뛰어들다 두산 포수 용덕한과 부딪히면서 고질병인 고관절 통증이 심해졌기 때문이다.
깜짝 놀랐죠. 갑자기 잘하고 있는데 부딪혀가지고 그 등치 큰 상호 형이 쓰러진 거예요, 뒤로. 순간 당황했죠, 저도. 그러면서 머릿속으로는 이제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준비해야겠다.
SK 안방에 터줏대감이었던 박경완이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면서 주춤했던 SK. 백업이었던 정상호의 완벽에 가까운 성장으로 겨우 2위 탈환을 눈앞에 두고 있었는데 오늘은 정상호까지 부상이라니 이 중요한 시점에 신인 선수를 내보내는 마음이 절대 편할 수가 없는 것이다. 김정남, 본인은 오죽할까. 전쟁터에 처음 나가는 어린 병사의 심정과 다름없지 않을까 싶다. 그 심정을 잘 아는 정상호가 후배 김정남의 길을 북돋아주기 위해 애를 쓰지만
얼굴에 약간 긴장한 표정이 좀 그래도 보이는데 얼굴에 약간 긴장한 표정.
에? 아, 땀이 계속 나. 아, 미치. 2학년 때 교통사고 났거든요. 정말 크게 났어요. 그리고 다리가 완전히 다 부러졌죠. 발목이. 그래갖고 병원을 갔는데 뼈가 다 으스러진 거예요, 그냥. 가루가 된 거야, 뼈가. 그리고 그냥 수술을 했죠. 의사가 딱 나오더니 아우, 수술이 너무 잘 됐대. 야구는 할 수 있겠냐고. 야구는 못 할 것 같다고. 그냥 일반 사람으로 사는 것도 지금 상태로는 조금 힘들다고. 그 말 듣고 이제 아버지랑 저랑 엄청 울었죠. 그리고 이제 아, 그만둬야겠다 딱 생각했죠. 이런 얘기 해도 <laughs> 술을 엄청 많이 먹었어요. 진짜. 너무 슬퍼가지고. 이제 직업이 없어진 거잖아요. 야구 말고는 배운 게 없는데.
운동 대신 술만 마시던 방황의 시기에 김정남의 몸은 망가질 대로 망가졌다.
뚱남이?
뚱남이라 그러지 말라고.
왜 뚱남이야? 대학교 때 보셨어야 돼요. 막 이래 몸 이래서 돼지 돼지. 지금 많이 놀린 거예요.
내가 대학 때 110kg 나갔다.
아버지가 술 한 잔 드시고 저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아들 뭐 하냐고 그래요. 그냥 쉬고 있다 했더니 다시 한번 해볼 생각 없냐고. 어떻게 하냐 했더니 재활을 한번 열심히 해보재요. 제가 그때 한 1년 정도 쉬었어요. 다쳐가지고 1년 재활했거든요. 재활하고 그러고 나서 다시 야구를 했죠. 처음 야구를 하려고 유니폼을 입었는데 제가 화장실 가서 뒤에서 울었어요. 유니폼 입은 게 너무 좋은 거예요. 유니폼도 새 거라 되게 뽀송뽀송하고. 그러고 나서는 뭐 그만두고 싶다 이런 생각은 안 해본 것 같아요.
그 후 김정남은 또 한 번 뜨거운 눈물을 흘리게 된다. KBO 총재기 대학야구 대회 결승전, 승부를 결정짓는 마지막 볼이 김정남의 글러브에 꽂혔다. 대회 첫 우승 트로피를 모교 성균관대학교에 바친 것이다.
마지막에 삼진 잡아서 우승했거든요. 삼 잡고 이렇게 투수랑 뛰어와서 끌어안잖아요. 끌어안고 이제 다른 애들이 이제 하이파이브 하려고 그러는데 다리에 힘이 쫙 풀리는 거예요. 그럼 주저앉았어요. 주저앉았는데 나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때 한번 느꼈죠. 아, 그 우승을 하고 나서의 그 짜릿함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것도 아마추어 시절의 추억일 뿐이다. 프로의 세계에서 그는 아직 껍질도 제대로 못 벗은 햇병아리. 한두 방울 흘리던 땀방울이 경기가 다가올수록 점점 굵어진다. SK 선수로서의 10개월이 주마등처럼 머릿속을 흐른다.
그리고 지명됐을 때는 저도 좋았는데 어머니가 많이 우셨죠.
사실 좋아하긴 일렀다. 올 시즌 개막을 앞두고 엔트리를 발표하던 시간, 이만수 코치는 1군에서 제외된 선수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표시했다.
아니, 별로 그렇게 생각 안 하고요. 항상 준비돼 있게 몸만 만들어 놓으면은 언제든지 올라올 수 있다 생각하니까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죠.
이렇게 시작된 2군 생활. 하지만 프로의 벽이 2군이라고 높지 않겠는가. 그는 깨지고 또 깨지며 다시 야구를 배웠다.
지난 7월 10일 김정남은 처음으로 1군 엔트리에 이름을 올렸다. 박경완이 아웃되면서 백업 포수 자리가 비었기 때문인데 그에겐 행운에 가까운 기회였다. 그러나 그때까지만 해도 그가 그렇게 빨리 실전에 투입되리라고 예상한 사람은 많지 않았다.
긴장되고 그런 거 없는데 막상 시합 나가면 또 모르죠.
어떨 것 같아? 시합 딱 나와서 포수의 공을 딱 한번 딱 처음, 아니 투수의 공을 딱 처음 딱 받으면.
아플 것 같은데. 손 아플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게 야간 경기랑 공이 더 빨라 보이잖아요. 그래갖고 준비를 좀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열흘 후 롯데와의 시즌 14차전에서 김정남은 경기 중 부상당한 정상우의 마스크를 받아쓰고 2회에 투입되었다. 며칠 전 시범적으로 2이닝을 뛴 것 외엔 데뷔전이나 다름없는 이 초짜 포수에 대해 감독은 기대 반 우려 반이었다. 하지만 이후 무려 14점을 상대팀 롯데에게 내주며 김성근 감독 부임 이후 최다 실점인 16점을 허용하며 경기를 마감한 바 있다.